석가모니는 도통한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야. 인간으로서는 대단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인도 사람을 예사로 보면 안 돼. 지금 미국 사람들이 인도 사람을 다시 보기 시작했어. 인도계들이 미국에 막 높은 자리에 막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인도 사람은 수학 계산을 잘해요. 우리는 구구단밖에 없지만 거기는 몇십 단이 있어요. 그걸 순식간에 해내버려요. 그 미국 사람들이 뭐 저런 귀신, 숫자의 귀신들이 있나. 알겠죠? 그리고 이 숫자가 최초 나온 곳이 인도야. 알았죠? 어떻게 영이라는 숫자를 생각해냈냐면 영. 영만 곱해버리면 수천억도 없어져 버려. <laughs> 그래 안 그래? 그 영은 뭐길래 다 없어지냐? 그게 허경영 영이기 때문인 거야. <laughs> 근데 맞죠? 여러분은 그걸 몰라서 그래. 영이 뭡니까? 수천억의 돈이 있어도 영만, 허경영이 영만 가서 곱해버리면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허경영이 이름이 무섭죠? 허경영에는 그 동글 영이 네 개가 들어있어. <laughs> 영이 네 개가 있다니까. 그걸 필요할 때 갖다 붙여버리면 전부 <laughs> 없어져 버려. 호자에도 영이 있고 경자에도 영이 있고 영자에는 두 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 이름만 갖다 붙이면 전부 다 없어져 버려 그냥. <laughs> 신기하죠? 그러니까 어째서 이 영, 영을 인도가 알아냈느냐. 우리도 일시무시일. 그러면 그게 영이야. 일적 십거 하면 그게 영이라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일이 가다가 무시 일이 일이 되는데 그게 영이야. 일에서 일을 빼면 영이잖아. 어, 그래서 이게 우리도 영을 알아냈는데 인도 사람들도 영을 알아냈어. 그래서 어떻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데 거기에 어떻게 십을 만들고 거기다 영을 만드냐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로 나가야 될 텐데 앞에 영이 있어요. 영, 대전발 영 시 오십 분. <laughs> 영이 안 들어가면 안 되는 데가 있다니까. 대전발 영 시 오십 분 있잖아. 이게 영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인간이 만들었냐 이 말이야. 아니 윷놀이를 해봐도 막대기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게 있네. 없는 막대기가 있다는 거야. 일 앞에 영이 있다는 거야. 그걸 우리가 생각해내겠냐고. 맞아 맞아. 아니 일 앞에 영이 있다는 거 누가 생각해서. 자궁 봐요. 저게 영이잖아. 동그라미 안 해. 어. 어? 저기가 오만 가지가 다 나와버려. 다 없애버리기도 하고.